대전시가 전국 최초로 추진 중인 상수도 민간 투자를 놓고 민영화다 아니다 찬반 논란이 거센데요. 전문가로 구성된 대전시 투자심의위원회가 좀 더 검토가 필요하다며 상수도 민간 투자에 일단 제동을 걸었습니다. 서주석 기자입니다.
대전시가 전국 최초로 민간 투자를 추진하는 것은 상수도 고도정수 처리 시설입니다. 기존 정수 공정에 오존과 활성탄 투입 등 두 개 단계를 추가한 것으로 조류는 물론 잔류 유해성 물질을 상시 제거해 냄새와 거북한 맛을 없애는 공정입니다. 대전시 수돗물 생산량의 절반인 하루 육십만 톤을 고도 정제수로 공급하게 되지만 천육백칠십억 원이나 들기 때문에 민간 투자를 통해 보다 빨리 시설을 가동하겠다는 복안입니다. 포스코 컨소시엄이 재원을 투자해 이십오 년간 운영권을 갖는 조건으로 사업을 제안했고 한국개발연구원의 공공투자 적격성 검토를 통과했습니다. 그러나 외부 전문가로 구성된 대전시 민간투자사업심의위원회가 사업의 타당성 등을 검토했으나 결정을 유보했습니다. 전국 최초 사례인데다 사업 규모가 크기 때문에 추가 검토를 하기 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상수도 시설에 대한 민간 투자와 민간 위탁 사례가 지금까지 없었던 만큼 논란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민간 위탁은 사실상 민영화로 상수도 요금 인상이 불가피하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민간 투자 사업자는 수익을 전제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수돗물값 인상 요인이 없다고 하지만 향후, 향후 수돗물값 인상 요인이 발생되는 것을 계기로 하여 수돗물값의 인상을.
이에 대해 대전시는 한국개발연구원 심사에서 일 톤당 칠십 원가량 오를 것으로 예상됐지만 이는 대전시가 시설을 해도 비슷한 인상 수준이며 민영화가 아니라고 일축했습니다.
민영화라 하면은 어, 토지 소유권이라든지 그것을 어떠한 그 기업에서 어, 매각을 하는 것이지, 이거는 어, 우리가 소유권을 어, 보존한 상태에서 준공 처리 동시에 소유권이 대전시로 이관이 됩니다.
대전시는 이달 중 민간투자심의위원회를 다시 열어 심사를 통과하면 대전시의회 심의를 거쳐 내년에 착공, 삼 년 뒤부터 고도 정수처리 시설을 가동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서주석입니다.